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하나오션입니다. 자, 이 하나오션 같은 경우 오늘 1%가량 소폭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계속해서 지금 외인들과 그리고 기간의 강한 매수에도 불구하고 지금 좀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계속해서 좀 엑시트를 하다 보니까 좀 눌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하나오션 같은 경우는요, 계속해서 모멘텀은 있습니다. 자 어떤 모멘텀이죠? 지금 마스가 프로젝트 관련돼가지고 지금 모멘텀들이 굉장히 좀 크게 부각이 되고 있는데 자 지금 이제 수급적인 부분들이 좀 불안정하다 보니까 주가가 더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조선 그리고 조선 기자재주로 쏠렸던 이제 수급들이 다시 한번 더 반도체와 그리고 로봇주들로 좀 크게 많이 선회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사실 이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 섹터가 강세가 이어져야지 코스피와 코스닥이 같이 좀 크게 상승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식장에서 주식판에서 이런 말도 있어요 미운하고나 반도체 나라는 그런 소리가 되게 많은데, 자 어차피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는 주가는 상승이 나올 것이다. 다만 그게 언제인지 몰라도라는 그런 뉴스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 일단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반도체 섹터로 좀 수급들이 많이 쏠리다 보니까 이제 하나오션 자체가 좀 이제 수급이 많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저는 어 오히려 이제 기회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왜 그러냐면요, 이 하나오션뿐만 아니라 지금 조던 기자재들이 최근에. she 또 다시 주가가 엄청나게 크게 상승이 나온 건팩트예요 맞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 아 그러니까 올해 올해 초처럼 한번 3월에서 5월 달에 바짝 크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좀휴식게 갔다가 다시 한번 더 모멘텀 터지면서 바짝 떠, 터뜨리는 그런 패턴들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는 좀 잠잠한 구간이거든요. 자 조만간 12, 11월에서 1 2월달 사이에 한번 큰 모멘텀 터지면서 다시 한번 더 크게 치고 올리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이제 하나우션 같은 경우는. 이 캐나다 잠수함 차세대 잠수함 관련된 수주들, 수주 관련된 모멘텀들이 굉장히 아직까지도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또 작년에 작년 7월에 하나 시스템과 같이 손잡고 인수한 필리조전소를 중심으로 한 미해군 MRO와 그리고 미해군 미함선 건조사업까지 같이 영위할 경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고 왔 들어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필리조전소 같은 경우는 진짜 현재 이 마스카 마스카 프로젝트에서 매우 요충지로 지금 될 것으로 보고 있요 때문에 자 이러한 모멘텀들 본다고 하면은 이 하나우션 같은 경우는 더욱 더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하나우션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모두에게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하나우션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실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은 제대로 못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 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하나오션 같은 경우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자주 유지된다라고 말씀. 드릴 수있는데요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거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장까지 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하나오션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상황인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 1 0 2 7 5 7 9 1 8 1한5라고딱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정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로 한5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넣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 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실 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 2757에 고아나 팔아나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